오케이, 진짜 난 오케이, 진짜 난 마음 내려놨지만 응.
응, 끝난 거 아니야?
나 한 번만 더 들어볼게.
Baby, you can be magnetic. 거부할 수 없어 내 몸이.
왜냐면 솔직히 저한테 저, 그 녹음할 때도 전쟁이고 믹스할 때도 또 전쟁이고.
전쟁이고.
Yo, let's
달라 보여.
On the first floor at the ca- cafeteria, right? Are the windows all done? Yo, I see one problem for the for the multi-function room, right?
잘생겼네 진짜.
Pause, pause, pause. Sorry. 이거 저의 스튜디오.
스튜디오.
야, 좋다. 나오나 보다, 이제 jackson.
세상에.
왜 여기서 자?
여기서 자요?
왜냐면 너무 늦게 끝나면은 그냥 집에 가기 좀 애매해서 그냥 거기서 한 한두 시간만?
당연히.
아.
그래서 일어나서 다시 또 해야 되니까.
아이고, 힘들겠다.
순아, 순아? 괜찮아? 한 두 시간 됐어, 잔지. 일어나서 밥 먹고 작업도 하고 그래야지.
오 분만.
어?
오 분만.
또 자?
오 분만.
아, 잠이 계속 부족하죠.
아, jackson이 지금 어, 가수 활동, 작사 작곡, 그리고 뮤비 감독, 그리고 사업, 패션 디자인.
와. 네?
아, 혼자 다 하네.
여러 가지
패션 디자인도 해?
아, 저게 시간이 돼?
근데 여러 가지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요.
그럼 형, 나 우리 mix 잠깐 보자.
하고 있을까? 작업장?
아니 나.
자.
아이고, 아이고, 어머. 왜 이렇게 슬퍼?
부서지겠다. 부러져.
아, 형 들어줘. 켜.
톤이 너무 슬퍼. 톤이 왜 이렇게 슬퍼졌어?
한번 틀어, 들어주세요.
Baby, you can be magnetic. 거부할 수 없어 내 맘이.
이번에 비형님 앨범에 작사 작곡을 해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 바쁘더라고요.
내가 느낀 건지 이게 그 개인 취향인데 음. 느꼈을 때 뭔가 비형 목소리는 그 매력적인 그 낮은 톤이 있잖아.
음.
토크몬스터.
어우, 반짝인다.
조금 얇아진 느낌이야.
어우,
그 mix는.
음.
형 봤, 형 느꼈을 때 그 좋아? 그냥 지금? 솔직하게.
열심히 할게.
아니, 아니 솔직히 지금 아니 나, 나 한 번
어, 되게 작업할 때 섬세하다, jackson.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
열 파트?
어, 여기.
jyp 유전자가 있네, 나도.
너가 진짜 예민해. 이런 거 진짜 예민해.
저는 진짜 제 인생에 제일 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은 진짜 박진영 피디님.
장난 아니야.
아.
네.
롤 모델.
왜냐면 비즈니스 쪽이랑 music producer 이렇게 아. 되고 싶은 거죠.
전역 활동도 하면서.
청출어람.
버전 하나 더 만들어서 음. 버전 하나 더 만들어서 비교해보면 한 번 더. 음.
톤이 Baby, I can be magnetic.
그 공동 producer들은 괜찮아 하는 것 같은데.
이 디비 더 올려야 돼.
어.
우리가 들었을 때는 사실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Baby, I can be magnetic. Even though we talk for
이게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서 한번 들어볼게요.
Baby, I can be magnetic. Even though we talk for a minute.
들었을 때도 it's so thin. 너무 얇아 아니야?
워커홀릭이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수정하면 돼.
Yeah. 이거 그러니까 그럼 우리 오케이 진짜 난 오케이 진짜 난 마음 내려놨지만 나 한 번만 더 들어볼게.
응, 끝난 거 아니야?
Baby, you can be magnetic. 거부할 수 없어 내 몸이.
왜냐면 저- 솔직히 저한테 저, 그 녹음할 때도 전쟁이고 믹스할 때도 또 전쟁이고.
전쟁이고.
음.
레이블?
중국에서 본인 이름을 건 중국 레이블을 운영하고 있고요.
진짜?
패션 브랜드도 지금 참 잘 되고 있고 또 미국 음반사랑 계약을 해서 지금 미국 활동 준비 중이에요.
괜찮다.
哎，听到吗？
听到听到 Jackson，Hello，你好吗？
OK Yeah, I'm good. I'm good. 今年接下来所有的有什么样的活动？
잭슨 멋있어.
你跟我说一下。
너무 부러워, 이렇게 외국말 하는 사람들.
所有的合作方，然后身边的朋友什么的。Hey, bro, you good?
Uh, bro. Good, I'm good.
Uh, let me let's quickly go over some stuff.
요즘은 리모델링 하고 있어요, 우리.
Yeah? How's the remodeling of the
리모델링.
리모델링.
office going on? Yo, let's
달라 보여.
On the first floor at the ca- cafeteria, right? Are the windows all done? Yo, I see one problem for the for the multifunction room, right? What about what about the uh, production side?
On the back side, we just this page will be
Because right now, you know, the base color, the basic color of the whole company
They have low quality displays.
for the artist management team.
잭슨네.
They're, they're not so smart.
And we have to have the by tonight. Let me know all the updates on this, and tomorrow we talk about that.
Will do, will do. Cool, bro. Bye. Cheers.
Thank you. 我而家睇緊個 video，我而家睇緊個 video。我覺得咧，我覺得希望可以再減短少少。而家咧其實其實已經 OK 啦，但我覺得可以再短少少。
홍콩말이죠,
Team One Design 係啊，白色背景，黑色字，係個 proposal 係咁啦。之後仲有誒。I know 而家每一個 leaders 我都知係知道嘅，不過同埋一齊 proposal 一齊 present 俾人哋嗰時，我要明唔明？ OK。Love。
좋다.
너무 좋은데? 아 이게 대기실이라고 말이 돼? 아 너무 좋다.
음. 어디 대기실이 저렇게 좋아요?
야, 잭슨이 다니는 곳은 한국이 아닌 것 같다.
어, 외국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야?
아 이거 한국 서울.
아, 스튜디오인가?
야.
호텔 약간.
오. 아.
이번엔 어떤 스케줄인가요?
잭슨이 비형님한테 직접 작사 작곡해서 만들어준 곡으로 저희 소속 연예인들이 다 모여가지고 짤막하게 잠깐 컨텐츠 촬영하러 왔어요.
아, 쉬질 않네, 쉬질 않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케이크까지?
뭐야?
어, 이거 먹어도 돼.
Welcome drink.
이거 차지 있어 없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내가 얘기해서 준비해놓은 거야.
뭉치지 마. 형 방금 모, 모, 모르, 모르잖아.
아니, 아니, 여기는 내가 한 건 아닌데 이건 내가 얘기했어.
네.
먹을 거 준비해달라고.
아, 이거까지?
형이 또 이렇게 다 준비해줬어요.
오, 감동이지.
갖다 줄 거야.
아, 이것도 열 수 있어?
와.
와, 멋있다.
진짜 외국 같다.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늘 잘할 수 있지?
응. 아, 너무 좋다. 누구 왔어? 어, 누나.
우와.
아,
여기 다 같은 소속사.
아, 우리 회사에서
비엔세 씨도? 아, 진짜?
사실 지금 그 한국 활동은 저의 레이블랑 소속사랑 파트너십해서 누나들의 일도 제가 제 회사도 봐, 봐줘야 돼요.
음.
아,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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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같이 봐, 서로 같이 봐.
엠오유.
네. 파트너.
협약.
네.
협약. 영어 잘한다.
아니 근데
왜, 왜 다른 사람 같아?
나?
누나, 아니, 우리 회사에서 만났을 때 우리 그 모습 아닌데? 아니.
오, 야 너무 야, 여기 근데
아니 형이 다 준비해 준 거야.
어, 이거
그렇게 얘기.
아니 형이 준비했다며. 형이 이거 준비해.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얘기는 해서 내가 준비를 해달라고.
야, 네가 준비했어?
안녕하십니까.
준비한 누나 형이 이거 준비한 거야.
근데 우리 오늘 뭐 하는 거야?
오늘은 어떤 컨셉이냐면 컨텐츠는 그냥 갤러리에서 그 사진들 막 붙여 있잖아. 수많은 사진 중에 두 개는 저랑 그 비형.
오.
사람들 이렇게 누나는 예를 들어 샴페인 마시고 있어. 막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노래 딱 나오자마자 다들 멈추는 거야. 그럼 비형 나와서 혼자 노래 부르는 거야. 네.
그럼 잭슨이 다 direction을 주는 거야?
그거 대본은 그 감독님하고 같이 썼지.
어, 영상 기획을 잭슨이.
제 뮤직비디오는 대부분 다 제가 대본 쓴 다음에 그렇게 진행해요.
아, 정말?
야, 너 멋있다. 재밌어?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 재밌지 재밌지 재밌어 재밌어.
다 밥은 먹었어요? 아니, 안 배고파? 저거 저기 뭐 있는데? 저기 도, 술도 있는데?
hanni 술 안 먹잖아.
나 술 먹어요, 언니.
아, 그래?
술 먹어?
나 와인 좋아해.
진짜야?
누나 예전에 우리 회식 때 누나 술 안 먹었잖아.
회식 때? 언제?
그 정글 갈 때.
옛날 아 그때는 술 안 먹었어. 근데 나도 많이 변했어.
그때 몇 살이야 누나 그때? 스물둘.
한 다섯?
아, 정글에서
정글에서 친해졌군요.
아, 이렇게 해서 만났구나.
나 지금 스물여덟이야.
누나 삼십이야?
아니.
야, 조용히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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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시간 너무 빨리 가.
잭슨 눈앞에서 나이 얘기하지 말자.
오케이, 그냥 숫자야, 나이는.
역할을 안 쳐줘.
근데 나 그런 거 떠나서 뭔가 몸의 기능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
그래.
알았어, 미안.
그 얘기하자면 나 오늘 밤새야 돼,
아니, 그 얘기 아니야.
아이, 너무한다.
에이, 잭슨.
우리 어떻게 사냐 그러면?
회복 기능, 회복 기능. 회복
기능 몇 개 멎어 있어 지금. 에이에스 맡겨야 되는데.
아, 매주 나오시네.
어, 괜찮아.
어, 비 더 멋있어졌는데?
아, 형, 형 주인공이에요.
앉아, 앉아. 너 출연하니?
네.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저, 저 여기.
아니, 앉아. 그래서 뭐 하고 있었어? 아니, 나 잠깐 뭐 먹고 왔어.
여기 아무도 안 먹었다 그랬는데 오빠는 뭐 먹었어요?
아, 어, 아, 왜 안 먹었어? 여기 뭐 갖다 주지 않았어? 저기 있잖아.
붓는다고 안 먹더라고.
나 보여, 저 보일까봐 안 먹었어.
이러면 약간 재미도 없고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먹어.
맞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형이 그래, 저한테 촬영하기 전에
진짜 오빠 되게 먹고 싶었는데 감사해요.
어, 아, 먹어. 야, 때려.
아니, 형 촬영하기 전에 위스키 세 잔 때리라고 했잖아요.
너 오늘 위스키 세 잔 때렸니?
어제 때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 진짜?
네.
아, 얼굴, 얼굴 빠지게?
보일까 봐. 네. 형이 저한테 아 이렇게 쏙 빠져 딱 좋아 이렇게 얘기해.
뻗는 건 없잖아.
그래도 가슴은 살짝 보여요.
가슴?
아, 살짝 이 정도 보여요.
아, 그래? 난 좀 참가야겠다.
홍현희 씨랑 똑같은 목걸이 아니야?
맞아.
정말.
느낌 많이 다르네요.
똑같다.
느낌 많이 다르네요.
이거 진짜 쇠죠.
오늘 멋있어요.
오늘 멋있어요.
나?
화제잖아.
뭐, 나는 뭐.
저 오빠 멋있는 모습 많이 봐가지고.
아, 고마워. 아,
형 저의 롤모델이에요.
루머가 있다고? 루머가 있다고?
재밌네요.
아, 미안해, 요즘 귀가 막혀가지고. 슬슬 갈까?
네. 그러면 delay.
그래, 그래. 자, 슬슬 가자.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야, 비잭슨도 궁금하네.
비잭슨.
오.
Jackson in position.
있네.
Let's roll camera. Okay, on you, Jackson. Action.
잭슨, 와.
이천십일 년도에 저렇게 입었었어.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인전됐어.
싸울 때 이렇게 입었었어.
십 년이야.
기름 바르고.
Resume. Pause, pause, pause. Sorry. This way, this way.
Outside, Jackson?
뭔가 딱 얼굴 옆에 이렇게 좀 클로즈업부터 이렇게 zoom out 했으면 좋겠어요. 예. Can I just go visit the uh, the actors for once?
Yeah, sure.
Yeah.
No problem. Let's go up.
Yeah. 누나 처음에 시작할 때 누나는 사진 찍고 있어.
아, 난 사진 찍고
기자님이 누나 이렇게 찍고 있는 누나 그냥 포즈 하면.
아, 난 포즈, 포즈를 하는 거야?
그, 이런 거.
오케이.
지도를 해주는구나.
누나는 아마 이, 이렇게 마시고 있어.
After the where was the other people?
형 마스터 들어봤어요? 어때요?
너무 좋아. 곡 잘 만들었어. 완전 만족해. 섹시해서 좋아. 가사도 좋아.